안녕하세요. 심사역 판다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채무조정 업무를 하다 보면 개인워크아웃뿐만 아니라 개인회생, 파산 등 다양한 제도를 종합적으로 상담해 보게 됩니다. 다양한 제도 중에 본인에게 적합한 제도를 찾고 상황에 맞게 신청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인데요. 오늘은 다년간의 채무조정 경험을 토대로 개인회생보다 개인워크아웃을 진행하면 유리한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개인회생은 개인워크아웃에 비해 준비 서류가 많고 기간이 긴 대신에 감면율이 크고 보다 포괄적인 채무, 예를 들면 개인 사채나 세금, 학자금 대출과 같은 포괄적인 채무들에 대한 조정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무조건 개인 회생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막상 개인 회생을 진행하고 법원에서 기각결정이 나거나 내가 생각한 것보다 변제 금액이 크게 나와서 다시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시는 분들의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개인 워크아웃을 먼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부양가족이 본인 외에는 없으면서 소득이 크신 분들. 개인 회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생계비가 얼마까지 인정이 되는가입니다. 만약 내가 혼자 사는데 350만 원의 소득이 있고 빚은 약 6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 회생은 1인 최저 생계비 105만 원을 제외한 245만 원을 24개월 동안 상환하라는 100% 변제가 나올 건데요. 이렇게 매달 245만 원을 부담하는 게 좀 어려운 분들이라면 개인 워크아웃을 통해서 개인 생계비를 105만 원보다는 보다 더 많이 인정을 받아 상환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개인 워크아웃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혼, 별거 등의 사유로 가족, 직장의 서류 준비가 어려운 분들. 많은 분들이 개인 회생 진행 시에 필요한 가족들의 서류를 구비하는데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빚 문제를 알리고 싶지 않으시다면 개인 회생보다는 개인 워크아웃을 진행하시는 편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접수하는 때 행정정보란 것을 저희가 직접 조회해서 보통 필요한 서류가 소득 서류 외에는 없습니다. 나머지 부동산이나 세금 납부 이력, 건강보험 같은 기록은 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발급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빠른 진행과 신용회복이 필요한 분들입니다. 원금에 대한 큰 채무 감면은 기대하지 않지만 빠른 진행과 신용회복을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 워크아웃이 유리합니다. 개인 회생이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진행 기간이 소요되는 반면에 개인 워크아웃은 2개월이면 통상 확정까지 가능하고요. 접수 다음 날부터 독촉 추심이 중단되게 됩니다. 그리고 신용정보상 공공정보 역시 2년간 등재되어 3년에서 5년 동안 등재되는 개인 회생보다는 보다 빨라서 신용회복에는 보다 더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개인 회생과 개인 파산을 진행할 때 수임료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네 번째는 수임료에 부담이 있는 분들입니다. 수임료가 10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가 발생할 수 있는 개인 회생과 개인 파산에 비해서 개인 워크아웃은 신청비 5만원 이외에는 들지가 않고요. 그리고 그 5만원도 사정이 어려우신 기초수급자, 대학생, 미취업 청년 같은 분들은 면제가 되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는 개인회생과 파산 접수도 무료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 채무조정에 대한 방향을 아직은 잡지 못했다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개인회생, 개인파산, 개인워크아웃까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죠. 네, 여기까지 네 가지, 개인회생보다 개인워크아웃이 유리한 분들 네 가지에 대해 정리해봤고요. 이후의 유형에 대해서는 2부 영상에서 마저 정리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사실 개인 워크아웃이 유리하다, 개인 회생이 유리하다, 어떤 제도가 특정적으로 유리하다고 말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도에 대해서는 항상 객관적이고 꼼꼼하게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런 채무 관련 문의 사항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저희 신용회복위원회로 전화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